찾고 싶었던 걸 찾았습니다. 아마 3D 프린터 기술인 것 같은데 아닌가? 이것도 무슨 조형이 이렇게 돼 있는 거 보니까 맞는 것 같습니다. 재질은 실리콘인 것 같은데? 이 정도 세밀함까지도 표현이 가능합니다. 정체가 뭔지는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안쪽에다가 어떻게 넣었을까요? 봉합부가 약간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이건 진짜 대단한 것 같습니다. 저 말씀 좀 묻겠습니다. 아, <laughs> 죄송해요. <laughs> 드시고 계실 때. 예, 혹시 이거 기술에 대해서 좀 설명 좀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기술이요.
네.
카탈로그를 해요.
아, 네.
그리고
이게 3D 프린터인가요?
예,
아, 그럼, 네.
재료는 액상 레진인데 이제 굳어서 빛으로 붙여서 광경화시키고요.
네. 네.
그리고 그 안에 photopolymer, 저는 촬영 안 하고,
네. 아, 예, 예. <laughs> 아, 죄송합니다.
photopolymer가 들어있어갖고 빛이나 자외선에 반응하면은 이제 광경화가 돼요.
네. 아, 광경화요?
예, 예, 그거, 예.
그러니까 빛으로 붙인다는 말씀이시죠?
그러니까 레이어마다 레이어를 한층 한층 이제 깔면서 빛으로 붙여서 쌓아 올리는 방식입니다.
아, 그 아까 구조를 보니까 뭐 이런 <laughs> 방식도 있던데 이거는 어떻게?
예, 예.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안쪽에 그 서로 연결고리 같은 게 처음에 형성이 돼 있어서 이게 움직이지 않다고
네.
상상을 하시면 돼요.
네.
처음에 원래 그렇게 돼 있던 거를 다 조형이 되고 나서 잘라낸 거예요. 안쪽에 있는 연결고리만 이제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일단은 다 만들어 놓고 요 안쪽에 있는 고리만 끊어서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
예, 그렇죠.
아, 이게 그러면 도면 같은 거를 따로 만들 수 있나요? 이제 뭐 금속 깎을 때 캐드 같은 거 써가지고 그런 식으로 그 하듯이 이것도 어떤 그 도면 같은 거를 만들 수가 있나요?
예.
사용자가 어떻게 이 모양으로 만들겠다는 걸 컴퓨터한테 전하죠?
3D 캐드 프로그램으로 3D 모델링 하신 거를 여기다 넣어서 이제,
네. 네. 아, 이런 식으로.
예,
지금 이게
지금 여기 들어가 있는 프로그램은 아닙니다.
시뮬레이터인가요?
그 slicing 프로그램인데 그 3D 모델링 하신 데이터를 그 한층 한층 이제 slicing을 해서 그 단면 형상을 다 이제,
네. 네. 아, CT 촬영처럼요? 이런 식으로 그 병원 가면은.
예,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도 되고요. 그 한 레이어마다 이제 자르고 나면 단면 이미지가 있잖아요.
네.
그걸 이제 한층 한층 쌓아 올리기 때문에 이제 시뮬레이션 영상처럼 보이죠. 처음에는.
아, 그러면 이게 한 층 한 층 이런 식으로 만들어져서 올라가는 그런 형태로 봐야 되나요?
예, 맞습니다.
아, 이게 굉장히 좀 정밀하게 돼 있는데 혹시 이게 어느 정도까지 정밀하게 조형이 되는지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모르겠어요. 조형이라고 해야 되나 아니면
아, 정밀하게는 이제 일단은 기본 픽셀 값은 1920에 1080 픽셀이고요.
아,
그 레이어를 쌓다 보면은 격차가 어쩔 수 없이 발생이 하게 되는데 자세히 보시면 이제 금 같은 게 조금씩 생겨요.
네. 아,
그거를 이제 두께를 최대한 줄여서 최대한 안 보이게 하는 게 관건인데
네. 아,
최대 두께는 0.1mm인데 이제 뭐 주얼리라든가 좀 뭐 캐릭터 모형 같은 거를 제작할 때는 그 레이어층이 좀 더 안 보이게 해야 되기 때문에 레이어를 더 얇게 해서 0.0125까지 낮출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그 말씀하신 그 오차 같은 경우 세로축에서는 0.0125까지 격차를 줄일 수가 있고요.
아, 아,
그 아까 그 평면 오차는 이제 해상도를 참조하시면 되고요. 1920에 1080 픽셀로.
이게 그러면은 그 한 개, 만약에 이 모형을 지금 생산을 한다고 하면은 그 가격이 어느 정도나 됩니까?
예. 예.
들어가는 소요 비용이라든가.
일단은 그 설계자의 모델링 하는데 들어가는 그 노동 비용 다 제외하면은 액상 수지값이 한 3, 40만 원 정도 하거든요.
아, 그건 일단 빼고, 예, 제외하고. 아, 액상이요?
예, 킬로그램, 재료값이 이제 킬로그램당 예, 3, 40만 원 정도 하는데 그걸 이제 그람당 나누면 이제 그람당 3, 40만, 3, 400원 정도가 되겠죠.
아, 키로당 30만 원. 아, 네. 아, 그람당 3, 400원 정도요?
예. 일단은 요 데이터를 가지고 안쪽에 넣어서 그 두께 같은 걸 이제 계산을 해서 소요되는 그 수지 양을, 재료 양을 측정을 해봐야 돼요.
네. 아,
그렇게 해서 산출을 해낼 수가 있고요.
이게 속이 그럼 비계 그 설계를 하는 게 좀 더 단가를 낮출 수는 있겠네요.
예.
아,
이런 것처럼 속에 보시면 이제 비어 있거든요.
아, 그렇네요.
예.
벌집 모양처럼 약간 비어있고, 이런 식으로 안에 보면 벌집 모양으로 비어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그러면 생산 시간은 어느 정도나 걸리나요? 만약에 아까처럼 이걸 만약에 기준으로 한다면.
그 최대 속도로 했을 때 한 2.5cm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아, 그 분당인가요?
아, 시간당, 예.
아, 시간당 2.5cm요? 그럼 이게 지금 한 15cm 정도 되나요? 20cm 되나? 높이가? 그러니까 높이별로 따져야 되죠?
한 20, 한 15cm 되겠네요.
이게 한층 한층 쌓는 거니까.
예.
아, 그러니까 시간당 한 2.5cm면은 이 정도면 <laughs> 좀 많이 걸릴 것 같습니다. 계산 안 되는데. 그럼 이게 대량 생산용은 아니고 어떤 그러니까 모델 같은 거를 생산하는, 그러니까 어디에 주로 쓰이나요?
산업, 예. 주로 원래 다양한 데서 쓰이고 있고요.
네.
그
지금 고객 찾으시는 고객층이라든가.
아, 고객층은 이거는 나중에 따로 설명을 드릴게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아, 네. 아, 저도 이런 게 되게 관심이 많아가지고, 근데 재료값이 생각보다 좀 비싸네요.
네. 예. 재료값은
네.
예, 더 비싼 재료들도 많이 있어요.
아,
다른
아, 이게 재료를 따로 쓸 수도 있는 겁니까? 다른 재료로?
저희 장비에 특화된 재료만 쓰기 때문에 다른 재료를 넣으면은 조금씩 잘 조형이 되진 않을 거예요.
아, 예. 혹시 이게 국내에서 다 개발하신 거죠?
국내 제조인. 예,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그럼 촬영은 여기까지만.
예.
어, 아이고.